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강원도 오대산 상원사에 눈 덮인 산사에 왔습니다. 눈이 많이 와가지고요. 지금 적멸보궁 오래간만에 코로나로 인해서 몇 년 동안 오지 못했는데 지금 오늘 참배를 하려 지금 정월달, 음력 정월달에 맞아서 삼사 순례차 왔답니다. 지금 여기는 상원사고요. 오는 길이 미끄럽고 여기 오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길이 미끄러워 가지고 이렇게 정, 정문으로 못 들어오고 요 옆에 길로 해서 돌아서 지금 이렇게 법당 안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 미끄러지면 큰일 나니까요. 새벽 여섯 시 반에 떠나가지고 지금 아홉 시 반에 도착을 했답니다. 이제 법당 참배만 하고 사시예불은 적멸보궁에 와서 하려고 지금 나서고 있어요.
길 미끄러워요? 큰 길로? 에. 중대 올라가는 길. 큰 길로 가라는 길로 가야지. 중대 올라가는 길. 계단 올라가시네. 국립공원에서 모래 뿌려주네? 이렇게만 뿌려줘도 얼마나 좋아?
이 원정사
눈 덮인 산사에 과일이나 올릴 때 하는 거지 이게.
이대생이 떨어지면 큰일 난다 발목. 아, 이거 타고 싶어. 이제 이게 금박지가 많이 벗겨졌다 보고 많이 벗겨졌네.
응? 그니까 계단을 올라가야지.
이게 그냥 완전히 그 금, 금이로.
응? 사장. 세상에 이거를 다 쓸어놨으니 이제 다 왔다.
일로 가면 상원사 가는 거야.
다 왔어.
그 화장실.
지금 이게 어, 다섯, 오 대.
그리고 노보사님들 숙소.
아, 멋지다.
내가 그냥, 내가 정장 그냥 갔다 와봐. 몇
공양간. 열한 시 십오 분부터 공양인데 먹으래. 공양간.
아, 길이 미끄러워서 이제 사시예불 시간에 못 맞춰 왔기 때문에 점심 공양 먼저 하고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점심을 공양하고 난 후 이제 비로전, 여기 문수보살님이 계신 요 비로전, 비로전을 이제 참배하고 이제 보궁으로 올라갈 겁니다. 아내가 이렇게 웅장하고 아주 굉장히 환희심이 나는 요 법당 안 모습입니다. 와, 대단하지요? 아주 이렇게. 와.
다시 한번 찬찬히 요 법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끄러워 여기. 어우 무서워.
중대 올라가는 길, 보궁 올라가는 길. 이불석 이불석 어머니 이불 어머니 이불석. 자리가 새벽에는 바람이 제일 많이 제일 세게 부는 아주 엄청난 자리야.
제일 센데?
밑에는 상원사, 눈 덮인 산사. 지금 이건 눈도 아니다. 어? 그 전에 무릎팍만큼이 여기 차서 올라갔는데 바가 막 치네. 어우 세상에, 어우, 바람. 눈보라네 완전. 이게 웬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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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보라가. 어우 얘 좀 봐.
이렇게
안 날라고 안 날라고. 어머, 제 콧잔등에 뭐 뭐 뭐 붙인 것 같아.
오늘 보공 잘하.
콧잔등에 콧잔등에 사파이어 붙인 것 같아.
지금 바람이 처음이네.
얘네들 안 날라가.
응. 안 날아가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 눈 속에서 뭐를 파먹어. 어머, 눈 먹는 거 봐. 눈 먹는 까마귀네. 어머, 얘 눈 먹어. 물을, 물 대신 눈을 먹네. 이 앞에 가면 조그만 징 가서 또 안고 조그만 징 가서 또 안고 그러네. 어머나 이뻐. 어? 이뻐라. 또 너 앞에 또 갈래? 어? 아유 이뻐라. 여봐 또 가잖아 앞으로. 어머, 양쪽에 있네 이제. 양쪽에서 반기네 두 마리가. 안녕 안녕 안녕. 어머, 얘가 계속 쫓아와 우리 앞에. 뭐 먹니? 응? 뭐 먹어? 어머, 다 주워 먹는구나.
보궁 올라가는 길에 요 까마귀가 어머 너무 하는 짓이 아주 이게 신통해가지고 지금 요거 아주 유유자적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야, 이쁘네.
뭘 먹니? 너는 또 이쪽으로 와 있고. 아유, 죽겠다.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고요. 여기는 이제 요 이제 설명서가 있고, 요 오른쪽으로 가면 요 비로봉 가는 길이고, 비로봉 가는 길은 근데 발자국이 없네요. 여기는 왼쪽은 보궁 올라가는 길. 요 계단만 올라가면 바로 보궁입니다. 숨소리를 아주 거칠게 쉬면서 이렇게 부처님 진신 사리탑을 보러 올라오기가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저기가 비로봉 꼭대기.
이곳이 부처님 진신 사리탑이 모셔진 요 곳입니다. 이게 이제 자장율사가 이렇게 이제 진신 사리를 모셔놓은 곳이고요.
비로봉 꼭대기.
저, 저 뒤에 보이는 곳이 비로봉입니다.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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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신사리.
적멸보궁 참배 후 여기 이제 산, 삼성각을 들려서 지금 이렇게 가는데요. 나무에 눈이 이렇게 멋지게 있고, 요거는 이제 서쪽에서 본 요 오 대 요거 지금 요거를 보고 있습니다. 요거 지붕이 다섯 개, 여기 오대산 여기를 보고 저, 어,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그래도 쉬워. <laughs> 아이, 그럼요. 올라오는 것보다 빠르지.
상원사로 중대사자암으로 해서 내려오다가 월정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상 지금 영월 법흥사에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 영월 법흥사는 아주 고즈넉한 아주 산사랍니다. 아주 여긴 더 강, 똑같은 강원도래도 여기는 아주 고즈넉하고 조용한 산사. 지금 여기는 약사여래전이고요. 어, 지금 여기, 여기가 지금 사자산 법흥사 적멸보궁입니다. 이제 여기 요 뒤에 지금 여기에서 어, 요거 지금 적멸보궁 사리탑, 사리탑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월 법흥사성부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법흥사 부도 부도
이쪽에는 지금 이렇게 법흥사 이곳 또한 부처님 진신사리가 모셔진 성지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촛불들, 연꽃 등들도 이렇게. 이제 법당에 들어왔습니다. 아주 고즈넉한 법흥사 부처님 진신사리탑 있는 여기 음, 법당 안에서 이제 저희끼리 있고 이제 가는 길만 남았으니까 이제 금강경을 한편 독송하고 갈 거예요.
세존 선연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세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은 은항복기신불원 세존.
고즈넉한 영월 법흥사 부처님 진신사리탑 적멸보궁에서 어, 금강경 한편 독송하고, 그리고 내려오는 길에 이렇게 약사전이랑 이렇게 해서 오고, 여기는 그 법흥사에는 여기 이제 여기 법흥사에서 지금 약수물도 먹고 있는데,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 두 군데가 있답니다. 오솔길로 올라갈 수 있고 요 찻길로 올라갈 수 있고 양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내려가는 길을.
그리고 이제 하산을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